안녕하세요. 이선미쌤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단어, 구, 절 이렇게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단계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단계가 커질수록 역할은 달라지지 않고 응용이 되는 개념이다라는 것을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는 1단계 단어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오늘은 좀 간단하고 쉬울 텐데요. 선생님, 단어 누가 몰라요? 명사? 뭘 누가 몰라요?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동안에 너무 무분별하게 암기한 건 아닌지, 내가 충분히 이해하고 있었던 게 맞는지 점검하면서 제대로 이해해야 우리가 다음 단계, 그리고 그 다음 단계를 더욱 흔들림 없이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체크하면서 오늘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보세요. 사과, 딸기, 키위, 수박. 얘네들은 어때요? 맛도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지만 우리는 이것들을 다 뭐라고 부를 수 있죠? 네, 바로 과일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이거와 마찬가지로 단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큰 카테고리예요. 그래서 단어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 중에 딱 네 가지만 공부를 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명사, 그리고 부사, 그리고 형용사, 그리고 마지막에 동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네 가지만 공부할 거니까 확실하게 제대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명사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것의 이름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라고 했으니까 사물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만질 수 없는 것들도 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선생님, 물, 사람, 친구 이런 것들이 다 이름이에요. 그쵸? 이름이에요. 물론 선생님은 내 고유한 이름을 따로 가지고 있지만 선생님이라고도 통하죠. 이런 것처럼 이제 명사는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의 이름이에요. 자, 우리 지금 영어 시간인데 너무 이렇게 한국말로 끝내면 아쉬우니까 <laughs> 영어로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teacher, water이라든지 love 이런 것들 다르지만 다 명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friend도 있고요. 뭐 기타 등등. 자, 다음 배울 단어의 종류는요, 바로 동사라고 하는 건데요. 동사의 동자는 움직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이나 아니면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들을 우리가 동사라고 해요. 그래서 정의를 내리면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 동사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움직임을 나타내는 단어들을 한번 말해보자, 한글로. 자다라든지 뭐 먹다라든지 놀다라든지. 보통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하면 자기가 꼭 지금 하고 싶은 걸 대답하더라. 맞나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이런 것들이 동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역시 영어로도 한번 볼까요? 네. sleep이라든지 아니면 eat이라든지 아니면 cry, 울다라든지 love, 사랑하다. 어? 근데 love는 사랑이라는 뜻도 있고요. 사랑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라는 건 명사예요. 사랑하다는 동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단어가, 그러니까 영어에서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의 단어가 하나의 단어의 종류만 맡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맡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배울 단어는 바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의 정의는요, 모양이나 형태를 나타내는 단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확 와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냐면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가 바로 형용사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나중에 2단계나 3단계 가서도 확실하게 제대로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형용사 뭐라고요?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이다. 자, 그럼 뭐가 있는지 한번 일단 볼게요. 자, 예쁜, 좋은, 배고픈, 행복한 이런 것들이 바로 형용사인데요. 명사를 어떤 식으로 꾸며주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소녀라고 하면 명사가 맞죠? 그래서 예쁜 소녀, 좋은 소녀, 배고픈 소녀, 행복한 소녀. 물론 좋은 소녀? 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명사를 꾸밀 수 있어요. 자, 역시 영어로 <laughs> 보면 pretty, good, hungry, happy 이런 것들이 형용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하나만 기억하자. 뭐라고? 명사를 꾸며준다. 좋았어요. 자, 우리 세 개 배웠네요. 마지막 주인공은 바로 부사입니다. 자, 부사. 단어나 구, 문장을 수식하는 단어? 또 뭔가 이렇게 직관적이고 확 와닿지가 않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부사는요, 명사 빼고 다 꾸며줘요. 그래서 명사 빼고 단어들 있잖아요. 뭐 있어?
형용사라든지 동사라든지 또 다른 부사라든지 꾸며주고 문장도 꾸며주고 구도 꾸며주고 이런 게 바로 부사예요. 어떻게 기억하면 된다고? 명사 빼고 다 꾸며준다. 명사는 왜 뺍니까? 명사는 누가 꾸며주니까? 네, 바로 형용사가 꾸며주니까. 그쵸? 자, 그래서 부사엔 뭐가 있냐면요. 매우라든지 많이라든지 행복하게, 어제 이런 것들이 부사에 해당됩니다. 특히 장소나 날짜 같은 거 그런 것도 부사로 많이 빠집니다. 나중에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보세요. 매우 행복한 소녀. 그래서 매우라는 부사가 행복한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고 행복한이라는 형용사가 명사인 소녀를 꾸며주는 이런 구조가 된다라고 볼 수 있지요. 자, 역시 영어로도 좀 볼까요? Very 라든지 많이 much라든지 happily 라든지 yesterday 같은 이런 부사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단어의 종류에 대해서 좀 오밀조밀하게 <laughs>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잘 알고 있겠지만 연습도 조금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우리 문장을 이 단어들을 가지고 어떻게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